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4월 19일 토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사흘 앞으로 다가온 국민의힘 경선의 1차 이 4강 후보 판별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계 설정을 놓고 두 세력으로 갈라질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A조 토론회가 오늘 오후에 서울 강서구의 아싸 아트홀에서 열렸는데요. 안철수 후보가 대통령 탄핵에 반대한 김문수 후보를 맹공격했습니다. 안 후보가 탄핵 이후 국무위원으로서 사과했나고 묻자 김 후보는 사과한 적 없다고 했습니다. 안 후보는 민주당이 이재명 대 윤석열로 끌고 가려는 전략을 펴고 있는데 우리가 반성과 사과하지 않으면 대선 필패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안 후보가 민주당이 우리를 계엄 옹호당이라고 하는 것에서 빠져나와야 한다고 거듭 공격하자 김문수 후보는 비상계엄을 나는 옹호한 적이 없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사정에 대해서 책임은 민주당에게 있다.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안 후보가 AI, 즉 인공지능 잘 모르시죠? 라고 직격하자 김 후보는 안 후보만큼은 모르지만 챗GPT 등도 쓰고 있다. 매일. 지도자가 되면 안 후보에게 반드시 물어보겠다고 아주 위트 있게 응수했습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상무 출신인 양향자 후보는 이재명의 AI 관련 공약이 적힌 종이를 꺼내서 빈 깡통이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보는 데서 찢어버렸습니다. 과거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이 트럼프 일기 때 트럼프 당시 대통령의 연설문을 뒤에서 여발한 듯 찢어버린 장면을 연상케 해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대부분 여론조사에서 하위권으로 처져 있는 안철수 후보로서는 이 토론에 본인의 4강 진입이 달려있다고 보고 최선을 다했지만 여러 언론들 또 저도 지켜봤는데 안 후보가 강한 인상을 주면서 4강으로 뛰어오르기에는 다소 역부족이지 않았나 싶고, 오히려 김문수 후보의 차분하고 적극적인 방어와 소신이 돋보였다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 열릴 죽음의 B조 토론은 나경원 후보와 한동훈 후보가 치열한 난타전을 벌일 게 분명합니다. 나 후보 역시 이 토론에서 어떤 성과를 내지 못하면 4강 진출은 어렵다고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나 후보는 추첨 직후에 묘한 웃음을 지어서 이게 그 인터넷에 짤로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뭔가 자신 있다 이런 표정이었어요. 한 후보도 오늘 쟁쟁한 현역 의원 17명을 캠프의 전면에 포진시키면서 김현주, 박정훈, 정연욱 등 유명 MC, 앵커, 또 신문기자 출신을 통해서 내일 이 토론에 단단히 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서 이 내일 열릴 이 B조 토론도 윤 전 대통령의 탄핵과 탈당 이슈가 가장 큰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이철우 경북지사까지 가세하면 한동훈 후보는 사실상 1대3의 대결을 때로 벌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밀리면 실점이 좀 크겠지만 잘하면 오히려 선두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는 양날의 칼이 될 것 같은데 잘 여러분과 함께 지켜봐야겠습니다. 김문수, 홍준표 후보 입장에서는요, 나경원 후보가 4강에 올라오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탄핵 반대 입장에 선 후보가 3명이고 탄핵 찬성파는 한동훈 후보 1명뿐이기 때문이죠. 물론 한 후보가 윤 전 대통령은 과거에 놓아드리고 우리는 미래로 가자고 한 것처럼 탄핵 찬성파들의 지지, 물러난 후보들까지 합쳐서 이게 또 한 후보에게 쏠려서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지만 국힘의 2차 경선, 즉 결승행 티켓은요, 국힘의 당원투표 50% 그리고 역선택 방지가 가미된 여론조사 50%로 결정되기 때문에 3명으로 불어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될 경우에 탄핵 찬성파가 이 합종연횡을 해서 표를 몰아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한동훈 후보에게 불리할 수도 있다. 이 점을 저는 지적합니다. 따라서 한 후보 입장에서는 안철수 후보가 4강에 올라와서 4강 구도를 찬탄 2명 대 반탄 2명으로 만들어야 훨씬 유리할 게 자명합니다.
한동훈 후보 캠프는 한 후보가 나경원을 잘 공격해서 4강에서 밀어내고 안철수 후보가 김문수 후보의 표를 잠식해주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후보는요, 일단 타 후보와의 연대보다는 자강론을 통한 1차 경선 2위 내 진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1차 경선 결과는 공식적으로 발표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전례에 비춰볼 때 그 결과는 어떤 식으로든 새 나오게 돼 있습니다. 제 경험에 비춰도 비밀이란 게 없어요. 그래서 22일 이 저녁쯤에 나올 1차전 4강의 순위, 득표 수치가 매우 주목됩니다. 이걸 토대로 후보 간의 합종연횡이라든가 표 몰아주기가 다시 한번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홍준표 후보는 그 성적표에서 본인의 독자적인 1등이 가능하다고 판단이 되면 다른 후보들과의 연대나 당 밖에 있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의 2차 단일화에는 그다지 큰 관심을 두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그럴 확률은 현재로서는 다소 낮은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면 탄핵 반대를 고리로 한 이른바 김문수 나경원 후보와의 연대, 이른바 김나홍 연대를 모색할 겁니다. 한동훈 후보는 안철수 후보의 4강 진입을 바라면서 어떻게든 1차전 4강에서 2위 안에 들어가는데 총력을 다할 겁니다. 한 후보는 최근에 오세훈 서울시장과 1시간 넘게 단독 차담을 가졌죠. 다른 후보들보다 상대적으로 길고 깊숙한 논의가 있었던 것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따라서 이 오세훈 서울시장의 표를 좀 더 적극적으로 받을 수 있는 입장을 이때 논의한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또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자, 4강의 한 자리가 누가 될지가 결승행 티켓을 좌우하는 이 물고 물리는 이 국힘 경선의 난타전은 그 열기와 내용에 따라 침체해 있는 이 보수 진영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게 분명합니다. 오늘 이재명이 충청권 첫 경선에서 무려 88.15%라는 북한식 득표율로 사실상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뭐 영남이니 어디니 돈다고 하는데 오늘 충청권 득표 보니까 해보나 마나예요.
가뜩이나 김 빠진 맥주 같았던 이 민주당의 대관식 경선은 오늘로 흥행을 끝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제 더 흥행이 안 될 거예요. 우리 보수우파는 이 민주당 이재명 추대 경선과는 확실하게 대비되는 이 차별화된 경선, 페어플레이 속에 치열하게 이 주목 끄는 어떤 논전을 벌이는 그런 경선으로 가서 승리의 가능성을 확 끌어올려야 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자기가 응원하는 후보들을 지원하면서, 그렇다고 상대 후보가 만약에 되면 나는 차라리 이재명을 찍겠다, 이런 식의 말씀은 스스로도 그렇고 주변 분들에게도 절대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제가 감히 그런 조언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